자, 참외 한번 보고 갑시다. 자, 참외는요, 딱 만졌을 때 야물어야 돼요. 야물어야 돼. 자, 아따, 뭐 돌띠다 이런 느낌이 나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요걸 배라 그래. 배. 배가 좀 뽕냥해야 된다. 자, 그리고 이제 속을 보는 겁니다. 잘랐을 때 이렇게 속이 깍 차야 됩니다. 여기 요 부분 있잖아. 요런 부분들도 속이 깍 차야 돼. 자, 많은 분들이 이걸 가지고 나쁜 걸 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, 이거는 그냥 물이 안 맞아. 물이 안 맞으니까 깍 안 찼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. 자, 이걸 다 깍 채우려면 그만큼 물질을 잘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. 자, 당을 쟀습니다. 자, 당도가 지금 18브릭스 나온 거야. 그리고 이거는 자, 이렇게 딱 만졌을 때 육즙이 나와야 돼. 육즙이 나와야지 맛있다 이렇게 보면 돼. 자, 참고로 이 18브릭스면 정말 맛있는 겁니다. 자, 참외는 13에서 15브릭스 그 정도 선. 근데 이제 18브릭스, 20브릭스 나오면 정말 맛있다. 자, 그래서 참외가 맛있는 겁니다. 자, 맛있는 참외.